에이, 대낮부터 누가 이렇게 시끄럽게 구는 거예요? 어? 유에프오? 여러분, 특종입니다. 제 눈앞에 유에프오가 등장했어요. 뭐지? 왜, 왜 갑자기 유에프오가 내 눈앞에? 지금 뭔가 가동이 되고 있는 것 같은데 이건 뭐야? 머리예요, 머리! 어, 거미, 거미! 거미, 거미! 찌, 찌, 찌! 야, 어? 죽었다. 이게 뭐야? 잠깐만, 유에프오에서 뭐가 자꾸 떨어지는데요? 응? 아까 그 머리가 떨어지고 있어요! 이게 뭔 일이야? 어? 동물들 상태가 이상한데요? 좀비 돼지! 어? 잠깐, 정체불명의 머리가 동물들을 다 감염시키고 있는데? 근데 왜 난 체력이 두 줄이냐? 으, 난 언제 감염당했어? <laughs> 뭐야? 에이, 이번 생은 망했네, 망했어. 아, 아 근데 배가 고프냐 이거 왜 이렇게? 어? 아, 냠냠냠. 어? 야, 공격할수록 체력이 차는데? 진짜네! 공격할수록 체력이 차요! 설마 먹을 수도 있나요? 기생충에 감염돼서 뭐든지 다 먹을 수 있게 됐나봐! 그나저나 이제 외계인이 됐으니까 저 우주선을 타야 되나? 어? 사라졌다. 순식간에 사라지네! 야, 나 데려가! 나도 외계인이란 말이야! 같이 가! 결국 나는 유에프오를 쫓아서 북극까지 왔다. 아, 그래도 다행히 유에프오를 거의 따라잡았어요. 어? 저건 뭐야? 또 거미 같은 하얀색 뭐가 있는데? 돌연변이 북극곰! 먼저 공격, 먼저 공격! 잡아먹히기 전에! 윷! 응? 내가 흡수를 해버렸는데? 이거야! 이거야! 기생충이지! 오오! 특수 능력도 있어요. 이야! 근데 이거 어디다 쓰는 거야? 뭔가 shockwave 같은 느낌도 있고. 오. 아무튼 뭔가 신기한 기술인 것 같아요. 잠깐, 저기 깃발이 달려있거든요? 가볼까요? 저기요! 근데 지금 외관을 보니까 외계인이 만든 것 치고는 조금 구린데? 최첨단 이런 식이어야 되는 거 아닌가, 외계인이? 오! 외계인이 있어요! 여기가 외계인의 비밀기지였나봐요! 일단 들어가 봅시다. 실례합니다. 오, 아직 저를 눈치 못 챈 것 같습니다. 그러면은 먼저 공격하지! 일로와! 일로와! 아, 아, 아! 공격한다! 오! 차! 오, 아픈데? 빨리 잡아야겠다. 어, 다 잡았나? 도망간다, 도망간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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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받아라!
오호! 손쉽게 잡았고요. 아니 어떻게 자기들이 만들어낸 기생충 괴물인데 공격을 해? 일단 나를 기생충으로 만들고 이 지구에 외계인들이 찾아온 이유를 알아야 될 것 같아요. 상자 안에는 아무것도 없는데? 뭔가 연구하고 있었나? 북극에서? 하긴 북극은 뭐 사람들도 연구하는 데인데. 자, 그럼 이제 유에프오 안으로 들어가 봅시다. 응? 또 사라졌어! 아, 진짜. 야, 같이 가! 그렇게 로빈 기생충은 산 넘고 바다 건너 정글에 도착하게 된다. 이제 더 이상 무서울 게 없어 나는. 어? 다 덤벼라. 어? 잠깐 잠깐. 또 찾았어요. 드디어 이번엔 정글에서 뭔가를 하고 있구만 요놈들. 지금 정글에 뭔가 기지가 세워져 있는데 저기 중앙에 뭐가 보이는 것 같거든요? 저게 뭐지? 일단 들어가봐. 자, 자, 내가 왔다. 다행히 외계인은 없는 것 같고 저 중앙에 있는 지도가 있는데? 저거 먹어봐야겠다. 뭐냐 이 지도는? 와! 이거 유에프오 설계도 같은데? 아하, 이렇게 크단 말이야? <laughs> 너무 크잖아. 야, 무슨 기지보다 더 커! 잠깐. 오, 방금 저기 뭐가 있었어요. 뭐지? 괴물이야? 으, 괴물이에요! 으, 아! 오, 겁나 아픈데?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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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나 죽고 싶지 않아. 나 죽고 싶지 않아. 저게 뭐야? 왜 괴물이 있는 거지? 여기를 지키는 사람인가? 아, 사람은 아니지. 외계인이지. 그래도 근데 무기가 있다면 괜찮을지도. 예! 어, 도망간다! 도망간다! 일로와. 냠냠냠냠! 새로운 기생충을 흡수했습니다. 요건 뭐지? 머리 발사! 우와! 머리 발사할 수 있는데? 내 머리 나간다. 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 자, 그러면은 이 지도를 봤을 때 유에프오도 안으로 들어갈 수 있는 방법을 찾아야 되는데 구멍이 안 보인단 말이야. 응? 일단 여기 위로 올라가 볼까요? 쭉. 오! 다리가 많아지니까 높이 올라갈 수도 있어요. 자, 저기로 어떻게 간다 이거? 잠깐만요. 뭔가 유에프오가 이상한데요? 묘하게 빛나는 것 같기도 하고. 으! 어, 뭐야 뭐야, 나 나 왜 이래 왜 이래. 어? 어디 가는 거죠? 아! 뭐야? 오! 어! 에! 어? 여기 어디야?
유에프오 안에 들어온 건가? 드디어 성공했구만. 근데 웬 감옥이냐 이건. 야, 이놈들아! 날 풀어달라! 난 아무 짓도 하지 않았다고! 사실 무슨 짓을 했을지 모르겠지만. 으아! 어! 나 죽을 뻔했어! 체력 반칸 남았잖아! 야, 저 높은 데서 떨어졌네. 이제 이거 산 건 기적이다. 근데 그나저나 이게 뭐야? 뭔가 아래로 떨어지면 안 될 것 같은데요? Danger! 위험한 공간인 것 같아! 그리고 저 반대편에 출구가 있는데? 잠깐, 여기서 어떻게 탈출하지? 야, 문 열어줘! 그래, 열릴 리가 없지. 응? 누구세요? 하늘 위에 뭐가 날아다니는데요? 그래, 얘를 먹어가지고 날아다니는 능력을 흡수하면 되겠구만. 야! 일로 와라. 일로 와라! 비겁하다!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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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먹을 준비 끝! 먹을 준비 끝! 내려오기만 해봐라. 슛! 먹었다! 우! 자, 그러면은, 어? 잠깐만요. 바닥이 용암으로 변했는데요? 에? 심지어 용암이 점점 더 높아지잖아! 빨리 여기서 탈출해야겠는데요? 간다! 날기! 가자! 단단단다라단단단단단단단단단단단. 아, 근데 속도가 느려가지고 이거 괜찮을까? 가는 거야, 가는 거야, 날아가는 거야. 괜찮아, 할 수 있어. 으아! 용암이, 용암이 너무 빨리 차오르잖아. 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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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간다. 거의 다 왔다, 거의 다 왔다. 안돼. 치아, 거의 다 왔다. 어, 거의 다 차올랐어요. 빨리 가죠. 야, 이야, 용암 들어온다. 으, 으, 안돼, 안돼, 안돼. 도망, 도망, 도망. 어디로 가야 되냐? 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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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죽고 싶지 않아요. 어, 여긴 실험실인가? 유에프오 안에, 그렇지. 유에프오 안에 이런 공간도 있어야지. 그래, 나 이런데 한 번쯤 와보고 싶었다고. 오, 뭐 잡혀있는데? 날개가 달려있고 벌레인가? 나 항상 궁금했던 건데 외계인들은 왜 항상 이렇게 징그러운 것들밖에 없냐 진짜? 어, 아까 야생에서 봤던 그 감염된 애들도 여기 다 잡혀있네. 어, 머리 여기 있다! 아하! 요런 애들 때문에 감염을 당하는 거구만. 근데 얘 좀 강해 보이는데? 헤헤헤헤. 미안하지만 내 일용할 양식이 돼줘야겠다. 차! 일로와. 뇸뇸뇸뇸. 아, 시점이 낮아져가지고 좀 그렇긴 한데 날아다니는 벌레가 됐습니다. 어, 징그러. 어, <laughs> 어, 너무 징그러운데? 잠깐만요. 경보가 울리기 시작했어요. 이건 뭐지? 뭐 이상 아이템을 얻었는데? 우와! 어! 외계인, 외계인! 아!
어, 갑자기 막 지들끼리 싸우고 난리가 났네. 어? 스킬! 어, 살았어요. 어, 떨어져 죽을 뻔했어요. 아, 유에프오에 구멍을 내버렸네. 아, 죄송합니다. 일단 살았으니까 됐지 뭐. 일로 와라. 잡았고. 어, 반쯤 죽을 뻔했거든요 지금. 빨리 도망갑시다. 이쪽으로 통로가 있네. 여기로 가는 건가 봐요. 에헤, 이것도 안 비켜? 안 비켜? 차! 그렇지. 나 벌레 로빈에게는 어 두려움이란 없다. 어, 벌레 로빈이라고 하니까 좀 이상하긴 한데, 아 근데 이제 체력도 얼마 안 남았는데? 저게 뭐죠? 아직 나를 눈치채지 못했다. 슛! 샷! 마지막은 흡수! 개개개개개. 뭔가 또 새로운 아이템을 쓸 수 있는 것 같은데 이게 뭘까? 그냥 손으로 때리긴가 봐. 아, 별거 없네. 에헤. 근데 뭔가 내가 유에프오를 초토화시킨 것 같아서 미안하네. 자, 갑시다. 에! 어? 에! 여기 다 있네. 아, 뭐야 이거? 얘네 왜 여기 있어? 어우, 야, 너무 아픈데? 작전 성공태다. 나도 원거리 있지롱. 어? 내 머리가 이렇게 세다고? 돌머리 공격이다! 첫, 첫, 첫! 어! 내가 이제 날아다닌다! 여기 버튼이 있거든요? 이거 버튼 누르면 뭐가 어떻게 되는 건가? 슉! 어! 아, 저 노란 기둥들이 그거구나! 그러면 저 노란 기둥들을 부수면 되겠네! 좋았어! 날아서 노란 기둥 부숴! 여기가 이 유에프오의 그거였네. 힘을 그 주는 거였나봐요. 요거를 부수면 되겠다. 샷! 부숴! 그렇지! 이제 남은 하나 남았고! 차차차차차차차차차차차! 다 부쉈다! 그리고 마지막 가운데 거! 차차차차차차! 따라라라라라라라라라라. 다 됐다! 오! 잠깐만요. 유에프오의 상태가 이상한데요? 뭔가 곧 폭발할 것 같으니까 도망갑시다. 예! 아, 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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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을 뻔했다. 잠깐만. 유에프오가 터진다! 이야, 흔적도 없이 사라져가네? 흔적밖에 안 남았습니다. 휴, 다행이에요. 어? 나도 돌아왔다. 아, 원인을 제거하면 되는 거였구만. 아, 다행이네. 자, 여러분 오늘 이렇게 해가지고 제가 외계인의 기생충에 감염도 당하고 외계인 유에프오도 터뜨리고 지구를 지킨 것 같은 우연치 않은 그런 영웅이 되었는데요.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꾹꾹 눌러주시고요. 저도 다음 영상에서 재밌는 영상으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어. 에이! 이것도 보실래요?